자, 에프엑스는 로그 오의 x죠?
네.
자, 그러면 기본적으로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큰 거에 대해서 기니디 정오 판별하는 건데 로그 오의 x 그래프 한번 그려보자. 자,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. 자, 그럼 오분의 a랑 a분의 오랑 같니? 그죠? 자, 그럼 오분의 a 하면은 여기에 오분의 a를 넣는 거지.
네.
그럼 로그 오의 a 빼기 일 되는 거죠. 로그 오의 오니까.
네.
그거의 제곱이랑 어, 로그 오의 a분의 오 하면은 어떻게 돼?
일 빼기 로그
음, 일 빼기 로그 오의 a 되는 거죠.
네.
이거의 제곱이랑 어차피 안에 거 부호 반대여도 상관없지, 제곱이니까.
네.
그래서 기역은 맞아요. 자, 니은 좀 이상한 소리 했었지. 그죠? 그러면 안 돼요. 자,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?
일단 함수에 넣어봐요.
함수에 넣어본다고? No. No. 왜?
어떻게 하는 거야?
<laughs> 어떻게 하는 거냐고? 보통 함수값의 차 보면 생각 안 나? 너는 왜 미적분까지 배웠으면서 평균 변화율 생각 안 나?
네.
기울기.
네.
선생님이 함수값의 차를 보면 항상 뭐 하라고 했어? 밑에 똑같이 써, 써보라고 했지. 그럼 f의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렇게 돼 있으면 밑에 뭐 써야 돼?
A 플러스 일 마이너스 네.
a 플러스 일 빼기 a, a 쓰면 되잖아. 그럼 어차피 이거 지워지니까 일이니까 상관없단 말이야. 근데 우리가 거꾸로 이렇게 그냥 온전하게 유지를 시켜놓으면 a 플러스 일, 에프에이 플러스 일에서 a, 에프에이까지의 무슨 울기?
기울
기울기 된다고. 이 친구는 f의 a 플러스 이 빼기 f의 a 플러스 일 밑에다 뭐 쓰면 돼?
A 플러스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네.
a 플러스 이에서 a 플러스 일 뺀다 이렇게 쓰면 되겠잖아. 그럼 얘도 뭐 돼? 일 되니까 상관없지. 그럼 이것도 뭐야? 기울기지. 그러면 어떤 점과 한 칸 옆에 점과 한 칸 옆에 점 이렇게 있어. 그랬을 때 이거의 기울기랑 이거의 기울기를 비교하자는 거야. 근데 얘는 위로 볼록한 그림이지. 그러면 점 세 개를 잡았을 때 이렇게 이렇게 점점 기울기가 갈수록 어떻게 돼?
맞말이죠.
어, 작아지는 거지. 이해가 돼? 그러면 왼쪽 거 더 before, before랑 after가 있는데 before의 기울기가 after의 기울기보다 더 크다. 맞잖아.
네.
맞아 안 맞아?
맞지.
음, 그래서 니은이 맞다는 거예요. 됐습니까?
네.
됐어요?
네.
또 이런 생각도 할 수가 있, 있겠지. 자, 이런 거. 그러니까 뭐 수열 개념이긴 한데 넘기면 이의 f의 a 플러스 일, 그죠?
네.
이것은 f의 a 플러스 f의 a 플러스 이, 그 다음에 나누기 이. 그러면 a와 a 플러스 이, 이 두 개의 이었을 때 평균 값은 요 지점에서의 뭐 무슨 값과 함수 값보다 비교했을 때 더 작다라는 거지.
함수값.
그럼 이건 어떤 경우야? 위로 볼록한 경우에 성립하는 경우죠. 이해되십니까?
네.
어, 그래서 이거 알아들으면 참고하면 되고 못 알아들으면 아까 그거 요거 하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디귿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비교했을 때 함수 값이 더 작대요. 자, 그럼 저게 이제 시사하는 바가 있겠지. 뭘 시사해? 기본적으로 증가함수지?
네.
근데 함수값이 더 크다는 것은 정의역이 더 뭐하다? 크다는 거겠지. 그럼 A가 B보다 작다를 준 거예요. 그럼 역함수는 어떻게 되냐고 물어봤어. 그럼 얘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역함수는 이렇게 되겠죠?
네.
그러면 A를 넣었을 때와 예를 들면 뭐 그냥 쉽지. 뭐 여기가 A고 얘가 B라고 쳐봐.
네.
그러면 역시 F 역함수 B가 F 역함수 A보다 더 뭐, 뭐 할까?
커요.
크겠지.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이거의 역함수에서 오의 X승 해도 되고요.
네.
됩니까? 그래서 디귿도 맞다.
네.
정답은 기, 리, 디. 됐죠?
네.